요한복음 이 장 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합니다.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더니 성전 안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사람들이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사 양이나 소를 다 성전에서 내쫓으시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돈을 쏟으시며 상을 엎으시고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하시니 제자들이 성경 말씀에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한 것을 기억하더라. 이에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예수께 말하기를 네가 이런 일을 행하니 무슨 표적을 우리에게 보이겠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이 성전은 사십육 년 동안에 지었거늘 네가 삼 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 하더라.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 유월절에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계시니 많은 사람이 그의 행하시는 표적을 보고 그의 이름을 믿었으나 예수는 그의 몸을 그들에게 의탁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친히 모든 사람을 아심이요. 같이 읽습니다. 또 사람에 대하여 누구의 증언도 받으실 필요가 없었으니 이는 그가 친히 사람의 속에 있는 것을 아셨음이니라. 아멘. 예수님은 두 번 성전을 깨끗게 하셨습니다. 한 번은 생애 그분의 공생애 초기에 하셨고요. 두 번째는 그분의 공생애 마지막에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성전에 올라가셔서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언뜻 보면 비슷한 사건이지만 이 두 사건은 시기적으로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나 성격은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성격은 비슷한 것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죠. 예수님의 사역의 초기에 행하신 이 일이 여전히 삼 년 동안 똑같이 행해지고 있었구나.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삼 년 후에 올라오셔서 성전에 이것을 보셔서 다시 똑같은 일을 하셨을 때에도 여전히 성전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이때가 바로 유월절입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을 깨끗하게 하신 때, 처음 하신 때도 유월절이고요. 두 번째, 주님께서 삼 년의 마지막 부분에 성전을 깨끗하게 하신 때도 유월절입니다.
뭔가 우리가 흔히 얘기하듯 복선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숨겨진 뭔가가 있구나. 둘 다 유월절일까? 하나도 유월절, 그리고 마지막도 유월절. 그리고 생애 초반에 성전을 깨끗하게 하신 일이 있고 그것도 유월절에, 두 번째도 생애 후반 마지막에 유월절에 성전을 깨끗하게 하셨다. 오늘 이 본문은 우리들에게 유월절과 연결된 이야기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시점을 잘 이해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과 유대인들의 대화나 또는 요한이 나중에 그때 나중에 돼서야 깨달았다라고 하는 이 모든 것들이 다 유월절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 성전의 여러 가지 모습 가운데 특별히 십사 절에 보면 성전 안에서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 성전이라는 단어는 일반적인 모든 공간을 다 표현한 성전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만약에 표현한다고 한다면 이 본당뿐만이 아니라 카페, 식당, 옆에 있는 아이들의 방, 그 다음에 바깥에 있는 뜰 다 포함해서 우리가 뭐 예배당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것처럼 여기서의 성전이라는 단어는 바로 이 모든 것을 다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성소가 있고요. 그 다음에 조금 더 바깥으로 나가면 성소가 있고, 이 지성소, 성소는 대제사장과 제사장만 들어올 수 있는 곳이고, 그 다음에 좀 바깥에 나가면 유대인의 뜰, 남자의 뜰이 있습니다. 유대인 남자는 거기까지 올 수 있었고요. 그 다음 좀 더 나가면은 여, 유대인 여장, 여성의 뜰이 있습니다. 여성은 거기까지만 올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밖에 나가면 이방인의 뜰이 있습니다. 그게 성전입니다. 그 이방인은 어디까지 와서 기도할 수 있었느냐? 아무리 높은 지체를 가진 사람이라 할지라도 이방인은 거기까지밖에 못 왔습니다. 그래 에디오피아 그 내시가 와서 유대인의 성전에서 순례를 하기 위해서 왔었잖아요. 우리 그 사도행전에서 읽었지 않습니까? 그 사람이 예루살렘에 와서 어디서 예배하고 갔느냐? 여기 이방인의 뜰까지밖에 못 갑니다. 아무리 지체가 높아도 성전에 들어오면 거기에 딱 정해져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이방인의 뜰에서 이런 일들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방인의 뜰이 좀 넓죠. 왜냐하면 이 규모가 점점점 이렇게 넓어지면서 크니까. 그런데 이 이방인의 뜰이 한쪽 편에서는 소 울음소리, 양 울음소리, 비둘기 날개 퍼덕이는 소리, 동전 바꾸는 소리, 짤랑거리는 소리, 사람의 소리 등등이 들려오고 있었습니다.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일은 종교 지도자들과 우리가 흔히 아는 사두개인과 이 제사장들의 이익과 편리 때문입니다. 바꿔줘라. 거기서 돈 바꿔줘라. 성전세 내야 되니까 하나님이 허락하실 것이다. 제사를 드려야 되는데 그들이 그 멀리서부터 못 오지 않느냐. 그러니까 이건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니까 하나님 허락하실 거다. 하여튼 하나님 이름만 갖다 붙이면 그냥 다 되는 거예요. 이 종교 지도자들이 하는 말이 이건 하나님이 허락하신 거다. 하나님의 뜻이다. 하나님이 원하신다. 그러면 다 되는 거예요. 우리가 그리스도인 생활할 때 제일 조심해야 될 게 그거죠. 이게 하나님의 뜻이다. 이거 하나님이 원하신다. 특별히 우리 그리스도인들 그리고 그리스도인 생활을 오래 한 사람들이 정말 조심해야 될 표현입니다. 대제사장들이 그렇게 했습니다. 주님은 화가 났습니다. 왜 화가 났느냐? 그들의 탐욕과 그들의 악함에 대한 주님의 분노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들의 탐욕과 악함을 그냥 일반 세상에서 그랬다면 주님께서 회칠한 무덤들아 라고 그냥 말만 하셨을 거예요. 그런데 기도해야 될 장소에 이방인들이 와서 기도하고 하나님께 예배해야 될 장소에 거기서 이런 일들을 하고 있었으니 주님께서 얼마나 화가 나셨겠습니까? 그래서 거기 보면은 주님이 대단히 극단적으로 행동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십오 절에 보면 노끈으로 채찍을 만들어서 쫓아내셨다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상을 엎으셨다, 돈을 쏟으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면 어, 좀 이상한 <laughs> 표현이지만 우리 주님도 한성질 하셨습니다. 남들이 보면은 도대체 뭐 하는 거야? 어, 이, 이, 지금 이 사람이 지금 대제사장도 허락한 것을 뭐 마음대로 이러고 있네 라고 얘기할 정도로 극단적인 행동을 하셨습니다. 근데 이 극단적인 행동은 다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전을, 기도하는 장소를 강도의 소굴과 탐욕의 장소와 그리고 인간이 가지고 있는 악의 장소로 탈바꿈시켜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성소와 지성소에서 백성들을 대신해서 제사를 드리고 있는 이 대제사장들의 마음속에 있는 이 탐욕이 성전을 더럽히고 있었습니다. 그게 지금 이 바깥에만 더럽힌 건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이것을 하신 것은 이 바깥에 보이는 물질적이고 실질적인 것들을 깨끗하게 하시는 목표도 있고 목적도 있고 갖고 계시지만 사실은 이 모든 것은 타락한 종교 제도, 제도에 대한 주님의 도전이고 경고였습니다. 아니, 거기서 돈 바꾸는 사람만 문제입니까? 아니, 거기서 소와 양을 파는 사람들만 문제입니까? 문제의 원인은 어디에 있느냐? 제사장들에게 있지 않습니까? 제사장들의 탐욕이 만들어낸 결과 아닙니까? 원인으로 거슬러 올라가면 제사장들의 욕심인데, 그러면 그 제사장들이 뭐하고 있느냐? 백성들의 재물 받아가지고 성소에 들어가고 일 년에 한 번 지성소에 들어가는 그 마음속에 얼마나 큰 탐욕이 있고 얼마나 큰 욕심과 악독이 있느냐. 그러면 그 제사가 어떤 제사겠습니까? 여러분, 드리는 사람은 그래도 거기서 이래저래 바꿔가지고 드린다고 하지만 그걸 드리, 대신 드려주는 제사장이 탐욕스러우니 그 제사가 온전할 리가 있겠습니까? 주님은 이 모든 것에 대한 분노를 표현하셨습니다. 그러자 사람들이 도전합니다. 당신 무슨 권위를 가지고 일을 하느냐? 표적을 보이라. 그랬더니 오늘 우리가 읽은 가장 중요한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합니다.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오늘 여기서의 성전은요, 앞에 십사 절에 썼던 성전이란 단어와 다른 단어입니다. 이 성전이란 단어는 지성소란 단어입니다. 너희가 이 지성소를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이 말은 여러분 이렇게 들으셔야 됩니다. 여기서 헐라라는 것은 명령형이지만 보통 명령형 중에 미래형으로 쓰일 때가 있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리라. 그러나 내가 사흘 후에 일으키리라. 그 뜻입니다. 이 말은 이미 예수님은 그들이 예수님을 죽일 것에 대한 것을 알고 계셨고요. 그것을 이 유월절 사건과 연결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유월절에 죽을 것이다. 왜 주님은 지성소라고 자기 자신을 말씀하셨느냐? 주님은 지성소보다 더 거룩하신 분이잖아요. 이 지성소가 있는 목적과 존재와 본질은 뭐 때문이냐? 예수님이라는 거룩함을 반영하는 거에 불과하잖아요. 아, 예수님이 계시니까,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계시니까 지성소가 있는 거잖아요. 지성소가 뭐 얼마나 대단한 겁니까? 사람들은 들어가지도 못하고 대제사장도 일 년에 한 번이나 겨우 들어가는 그 지성소가 그 당시에는 지극히 거룩한 장소였죠. 사람들에게는 그야말로 그냥 아무런 토를 달 수 없는 만큼의 거룩한 장소였습니다. 그러나 그 지성소도 예수님에 비하면 먼지에 불과합니다. 그 지성소를 너희들이 헐 거다. 죽일 거다 그 뜻이죠. 그러나 내가 삼 일 후에 일으키리라. 오늘 여러분, 왜 예수님께서 유월절 이 말씀을 하셨냐? 유월절은 해방의 날입니다. 성전이 죄에 묶여 있습니다. 탐욕에 묶여 있습니다. 그리고 인간이 죄에 묶여 있습니다. 결국은 이 사건을 보면은 탐욕스러운 상인들, 탐욕스러운 대제사장이나 제사장들, 그리고 그런 거에서 아무 문제의식도 갖지 못하고 그냥 예배드리러 올라온 사람들, 유대인들, 순례자들, 그리고 뒤에 가보면 예수님께서 사람의 마음속에 무엇이 있는지 아셨다. 그래서 의탁하지 않으셨다. 그 마음속에 있는 인간이 가지고 있는 부패함, 예레미야 십칠 장에 나와 있는 것처럼, 구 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만물 중에 제일 타락한 것이 인간의 마음이다. 제일 타락했죠. 짐승과 소나 양이 타락한 게 아니라 인간의 마음이 타락했죠. 모든 타락. 지금 여기서 이 메시지를 전해주고 있는 것이 그것입니다. 인간의 타락과 그리고 그 타락에도 불구하고 이 땅에 오셔서 유월절에 깨끗하게 해주시기 위해서 자기 자신을 드리셨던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이야기는요, 성전을 깨끗하게 한 이야기에서 머물면 안 되고요. 이것은 예수님께서 지성소가 되시는 자기의 몸을 드리셔서 그것으로 말미암아 깨끗하게 해주시고 인간의 마음도 깨끗하게 해주시고 인간의 욕심도 깨끗하게 해주시고 씻어주시고 해방시켜 주시는 일이 일어날 것이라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내가 해방시켜야 된다. 내가 너희를 깨끗하게 해야 된다. 너희는 절대 이런 것 가지고는 안 된다. 예수님께서 그걸 스스로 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이 대목과 똑같은, 그러나 약간 다른 표현으로 되어 있는 십 장의 메시지를 십 장 십칠 절 제가 읽어드립니다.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것을 내가 다시 얻기 위함이니 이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느니라. 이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내 아버지에게서 받았노라 하시니라. 예수님은 스스로 버릴 수 있었고요. 스스로 취하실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이셨습니다. 지성소에서 영광을 받으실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분이 인간의 마음속에 무엇이 있는 걸 아셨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부패했고 여전히 타락한 본성 때문에 힘들어하고 괴로워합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이 스스로 속이면서도 속는 줄도 모르고 속습니다. 이게 우리의 본질입니다. 그러나 성전같이 소와 양과 돈 바꾸는 것과 온갖 더러운 것이 이 안에서 꿈틀거리고 있지만, 그러나 주님은 우리를 그 성전은 노끈으로 주님께서 정결하게 하셨지만 우리 성전은, 이 마음은 주님의 보혈로 깨끗하게 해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성전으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왜 여기가 성전이 되었느냐? 이 속이 성전이 되었느냐? 하나님이 거하고 계시잖아요. 성령께서 거하고 계시잖아요. 오늘 그 이야기를 이 이 장에서 우리들에게 줍니다. 내가 그 일 하러 왔다. 유월절에 그 일 하러 왔다. 유월절에 너희를 해방시키러 왔다. 죄와 탐욕과 욕심과 잘못으로부터 내가 내 자신을 버려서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왔다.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취할 권세도 있다. 이런 주님이 우리의 예수님이시고 우리의 주님이시고 오늘도 우리 삶 가운데 동행해 주시는 우리의 친구 되신 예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주님 앞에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고맙습니다. 지성소에서 성소에서 드려지는 제사와 모든 예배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 이 땅에 육신을 입고 내려오셨습니다. 유월절에 성전에 올라가서 성전을 깨끗하게 하셨습니다. 인간의 탐욕과 인간의 악독함이 성전에도 스며들어와서 오염시키고 있을 때 주님은 유월절에 그 성전을 해방시켰고 또한 유월절에 자신의 몸을 드리심으로 우리를 죄에서 해방시켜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부패한 마음이 어떻게 깨끗해질 수 있으며 이 부패한 마음이 어떻게 새로워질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의 보혈과 공로가 아니면 깨끗하게 될 수가 없고 새롭게 될 수가 없사오니 주여, 오늘 하루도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시고 성령님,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셔서 우리의 몸과 마음과 영혼이 하나님이 거하시는 거룩한 성전이 되는, 그래서 더 주님을 닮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 교통하심의 역사가 오늘도 우리 주님의 거룩함을 내 마음에 담고 성령의 거룩하심, 거룩하신 임재를 내 가슴에 담고 오늘도 주님과 함께 살아가기를 소원하는 이 자리에 참여한 모든 종들 위에와 주임지 히스교회 이외와 이민교회들과 한국교회들과 선교사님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